안녕하세요. 김정범 원장입니다. 아, 계속해서 어, 그 목양 체질에 대해서 제가 앞으로 얘기를 조금 더 하려고 하고요. 어, 이전에 말씀드린 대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목양 체질은 아, 간이 강하고 그 다음 강한 장기가 신장이고 그 다음 중간 장기가 심장이고 아, 이제 두 번째로 약한 장기가 췌장이고 제일 약한 장기가 아, 그 폐장이라고, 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런 장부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에, 저희들이 목양 체질로 진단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주로 습생은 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늘 땀을 흘리는 운동이 좋고요. 그 다음에 말을 할 때는 뭐 그냥 오버해서 뭐 많이 하거나 그러면 오히려 몸에 해롭고, 어, 그 다음에 그 이런 목양 체질이 일 경우에는 몸이 좋아지면 오히려 뭐 귀찮을 정도로 땀이 많이 날 수도 있고, 아니 몸이 나빠지거나 쇠약해지면 이제 땀이 나오지 않는 그런 경우가, 어, 경우를 볼 수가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목양 체질들은 어, 여름에도 그냥 따뜻하거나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는 것이 좋고요. 뭐 덥다고 해서 찬물을 끼얹는 그런 것들은 그렇게 유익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어, 뭐 생수를 끼웠구나, 뭐 우리 에어컨을 많이 쐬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에, 피하는 게 좋고요. 그렇게 할 경우에 피부에 발진이 생기거나 햇볕 알레르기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어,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그 별안간 뭐 이렇게 갑자기 뭐 몸을 차게 하거나 그러면 냉수를 끼는 경우가 생기면 시리고 아프거나 혹은 피부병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아, 그건 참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음, 그 목양 체질들은 어, 해산물을 끊어야 사실은 되는데, 해산물을 끊어야 되고, 그 다음에 해산물이나 푸른 잎채소를 많이 먹게 되면 몸이 붓게 됩니다. 조금 이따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참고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목양 체질들이 채식을 많이 하면 살이 더 쪄요. 아, 그 우리 에, 그 서양 사람들이 하는 다이어트법 중에 황제 다이어트, 프로테인 다이어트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목양 체질들은 황제 다이어트를 하면 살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고기를 먹으면 제가 살이 빠지기 때문에 오히려 채식을 하면 더 살이 찌거나 콜레스테롤이 올라갑니다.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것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우리 중성지방을 통해서 음식을 통해서 들어오고요. 나머지 한 팔십 퍼센트 내지 팔십오 퍼센트는 간에서 만드는데, 내가 채식을 많이 하게 되면 푸른 잎채소 말이죠. 뿌리채소 말고 채식을 많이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간의 영향을 가장 먼저 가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이 오히려 더 올라가게 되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 때는 어, 콜레스테롤을 어, 낮추기 위해서는 뭐, 어, 고기를 안 먹는다, 중성지방을, 이제 특별히 중성지방이죠. 중성지방을 안 먹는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안 먹어야 된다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목양 체질에 있어서는 오히려 고기를 먹으면, 물론 돼지고기는 빼고요, 고기라고를 적정하게 먹으면 콜레스테롤도 내려갈 것이고 체중도 빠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고 있는 체질의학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목양 체질들 중에서 육식과 더운 목욕을 하게 되면 어, 얼굴색이 환해지고 밝아지게 되어지가 있고, 뭐 그냥 아주 밝은 그냥 이렇게 혈색이 넘치는 그렇게 되고, 뭐 푸른 잎채소를 많이 즐기거나 혹은 냉수욕 같은 걸 하게 되면 얼굴이 검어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어, 채소와 생선을 많이 먹게 되면 이유 없이 눈이 피곤하고 막 이런 현상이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참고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술을 많이 드시고 난 다음에, 특히 목양 체질은 어, 뭐 술을 잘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간이 강하기 때문에 술을 잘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분들은 어, 뭐 포도주라든지 이런 것들은 별로 좋지를 않고, 뭐 가음하고 나서도 이제 사우나를 하고 나면 좋아지는 분들이 이 목양 체질들입니다. 그래서 어떤 체질들은 사우나 자체가 해롭기 때문에 사우나를 하고 나면 많이 힘들게 될 수도 있지만, 목양 체질들은 아주 좋고, 뭐 포도주라든지 이런 것들은 목양 체질에 있어서 포도 자체가 해롭기 때문에 별로 유익하지를 않고요. 오케이. 음. 그 다음에 그 포도주를 제외하고는 뭐 아무 술이라도 목양 체질에 있어서는 괜찮고, 특히 뭐 돼지고기를 뺀 고기 안주를 해서 드시면 뭐, 어, 아주 많이 뭐 드셔도 별 지장은 없을 수 있지만, 그래도 술이라고 하는 것은 뭐 많이 해서는 어, 좋지 않으니까 뭐 건강이 좋을 정도로 적정하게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사우나 하고 나서 칡즙을 마시게 되면 뭐 아주 금방, 어, 괜찮아지고요. 저는 뭐 그런 일은 뭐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지만, 어, 저희 팔체질 치료법 중에 그 간 처방이 있습니다. 어, 뭐 아침에 좀 조금 불편하면 간 처방을 쓰면 뭐 그냥 이렇게 몸이 확 맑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별 지장이 없지만 뭐 과음하고 난 다음에 사우나 하시고 그 다음에, 어, 뭐 칡즙을 드시면 목양 체질들은 아주 몸이 맑아지거나 가뿐해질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칡술이나 더덕술이나 혹은 마늘술 등은 목양 체질에 있어서 아주 약술이 되겠습니다. 제가 <laughs> 무슨 술에 관한 얘기를 자꾸 많이 하게 되는데, 술은 뭐 결코 많이 드셔서는 별로 유익하지 않는 것이 술이니까, 아, 많이 안 하시는 게 좋지만, 그래도, 아, 술이 필요할 때는 이렇게 드시면, 이양주사 드실 것들 이렇게 드시면 몸이 아주 좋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질병을 보게 되면 이전에 말씀드린 대로 목양 체질에 있어서, 어, 그 혈압이 약간 높은 게 뭐 백삼십에서 백삼십오, 그러니까 이게 수축성 혈압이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이완성 혈압 밑에 있는 혈압이 한 구십 전후 요렇게 되면 아주 건강한 체질이, 예, 혈압이 될 수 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혈압을 낮춰버리면 오히려 몸에 더 마이너스가 됩니다. 아, 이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목양 체질은 약간 높은 것이 가장 몸을 좋게 하는 그런 혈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어, 체질에 대한 인식이 부족해서 뭐 이런 혈압을 떨어뜨려 버리면 오히려 그 피곤증이 나타날 수도 있고 환각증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목양 체질에 있어서, 어, 생선을 많이 들거나 어떤 그 푸른 잎채소를 많이 먹게 되면 피곤이 나타나고 환각적인, 환각, 환각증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목양 체질들이 채식을 많이 하게 되면 얼굴이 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되고, 그 뭐 얼굴이 검어지면서 기름때가 낀다든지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살이 희고 기름때가 안 나와야 건강하다는 겁니다. 아, 참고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그 평소 채식과 생선을 즐겨 먹고 고기를 안 먹게 되면 보기에는 건강하고 멀쩡해도 늘 피곤하고 뭐 불쾌한 내용의 환청이라든지 피해망상, 과대망상증이 뭐 겸한 뭐 환각증, 아, 그 그을 경험할 수가 있고요. 그 이런 것들이 목양 질환, 목양 체질에 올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 음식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어 유익한 음식이 있습니다. 제가 두고두고 말씀드린 대로 목양 체질에 강해진 간을 갖다가 사하고 약해진 폐를 보호하는 음식이 가장 중요한 음식의 기준이 되고요. 그 다음에 모든 육류는 괜찮습니다. 특히 쇠고기는 폐를 보호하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뿌리채소, 뭐 무라든지 이런 것들을 뭐 잔뜩 넣고 뭐 마늘 이런 거 넣고 그, 어, 소고기 국은 뭐 목양 체질, 저 같은 체질에는 아주 유익하죠. 아침에 강의하러 나오기 전에 그런 걸 먹고 나오면 아주 힘이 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유 좋고요. 우유도 목양 체질에는 아주 좋게 되고, 잡곡밥은 쌀, 콩, 수수 등으로 잡곡식을 하면 아주 되게 좋고, 밀가루, 뿌리 채소, 우리가 채소를 많이 먹어야 되지만 목양 체질들은 뿌리 채소를 많이 먹는 것이 아주 유익하게 되겠습니다. 무, 당근, 도라지, 마늘, 감자, 버섯, 들깨, 뭐 설탕, 죽염 이런 것들은 아주 유익한 음식들이 되겠고, 과일에는 배, 사과, 수박, 멜론이나 호두, 잣, 밤, 도토리 이런 것들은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해조류 중에서는 다시마가 좋고요. 그래서 푸른 잎채소나 생선은 별로 좋지를 않지만 그러나 해조류는 되게 좋습니다. 비타민 A나 D 이런 것들은 아주 어, 좋게 되겠고, 그 다음에 커피는 어, 우리가 목양 체질은 뭐 권장할 할 만큼 좋은 어, 음식이 되겠고요. 어, 뭐 기호식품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알카리수는 목양 체질에 있어서는 알카리수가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은행 추출물, 징코민, 기넥신 등은 뭐 은행 추출물, 우리가 징코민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은 되게 좋게 되고, 그 다음에 죽염, 피부염, 비염의 세정제로 목양 체질에 있어서 되게 좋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해로운 음식들은 사실은 어, 술을 많이 드실 수 있는 체질들이 목양 체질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 술, 담배는 해롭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담배를 끊은 지가 뭐 거의 이십 년이 다 지나가는데 한 십 년 넘게 뭐 담배를 많이 하다가 끊었는데, 에, 제가 폐가 약한 체질이기 때문에 에, 담배는 아주 치명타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모든 조개 종류는 해롭습니다. 그 다음에 생선회, 제가 바닷가 사람이어서 너무 생선회를 좋아하는데 이것도 해롭고요. 그 다음에 아, 그 모든 푸른 잎채소, 뭐 게, 새우, 낙지 이런 것들은 되게 좋지를 않습니다. 그 다음에 과일, 복숭아 이런 거 다 해롭고요. 그 다음에 수영과 냉수욕은 별로 좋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실 때는 땀 흘리는 운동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테니스, 등산 같은 거 저도 일주일에 한 두세, 한 두어 번 넘게 에, 뭐 스토 마운틴이라는 등산을 지금 하고 있지만 아무튼 참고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코코아, 초콜릿 이런 것들 아주 해롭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초콜릿 먹지 않은데 제가